구월 팔일 인공지능 아나운서가 읽어주는 남도일보 뉴스입니다. 한국전력이 태양광 염전 통합 운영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녹색에너지연구원과 에스엠소프트웨어 공동으로 백 킬로와트급 염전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개발하여 전남 무안 지역에 설치 운영 중입니다. 이 시스템은 수심 오 센티미터 내외 염전 증발지 바닥에 수중 태양광 모듈을 설치, 소금과 전력을 동시에 생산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태양광 발전과 염전의 설치 조건은 일사량이 많고 그림자가 없으며 바람이 잘 부는 곳이란 공통점이 있습니다. 국내 염전 중 약 팔십오 퍼센트가 전남에 밀집해 있습니다. 광주 상공회의소는 광주광역시와 공동으로 지원금과 금융행정 인센티브를 제공할 이천이십 년 광주형 일자리 인증 참여 기업을 모집합니다. 광주형 일자리 인증기업은 지역 중소기업으로서 적정임금과 적정노동시간, 노사책임 경영, 원하청관계 개선이라는 광주형 일자리 사 대 의제 가운데 두 개 의제 이상을 실행하면서 질 좋은 일자리를 만드는 데 노력한 기업을 대상으로 평가 선정합니다. 선정되면 종업원 수에 따라 최대 팔천만 원의 인증지원금이 지급되고 또 십오 종의 금융과 세제, 행정적인 인센티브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그간 인증사업은 매일유업 광주공장과 해태제과 광주공장 등 총 아홉 개사를 선정한 바 있습니다. 전남 영암군은 다 쓴 건전지와 우유팩을 새 건전지 및 종량제 봉투로 교환해주고 있습니다. 군은 수은, 망간 등 유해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환경을 오염시킬 수 있는 폐건전지의 분리수거를 활성화하고 일반 폐지와 섞이면 재활용이 쉽지 않은 우유팩 재활용을 활성화하기 위한 폐건전지 우유팩의 교환을 진행 중입니다. 영암군 주민에 대해 폐건전지는 열 개당 두 개로, 종이팩은 우유팩 이백 밀리리터 마흔 개, 오백 밀리리터 열다섯 개, 천 밀리리터는 일곱 개당 종량제 봉투 이십 리터 한 장으로 교환해줍니다. 지난해 동안 폐건전지 이 점 오 톤과 우유팩 육 점 오 톤을 수거하였고 올해는 건전지 삼 톤, 우유팩 칠 점 팔 톤 이상 수거를 목표로 주민 참여 홍보에 나섰습니다. 여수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남도음식문화큰잔치와 제십삼 회 여자만 갯벌노을 체험 행사가 코로나십구 확산 여파로 취소됐습니다. 오는 시월 여수에서 개최 예정이었던 제이십칠 회 남도음식문화큰잔치를 내년으로 연기했습니다. 이번 조치로 남도음식문화큰잔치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 년간 여수시에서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올해로 십삼 회째를 맞는 여자만 갯벌노을 체험 행사도 코로나십구 확산 여파로 취소됐습니다. 광주디자인진흥원은 지역 인쇄산업 혁신성장과 연관산업 활성화를 위해 디자인 아이씨티 융합 인쇄산업 혁신성장 시스템 구축 사업의 수혜기업을 모집합니다.
이 사업은 사업 환경 변화에 대응하는 인쇄산업 혁신성장 시스템 구축과 시장 확대를 위해 중소벤처기업부와 광주광역시가 지원합니다. 스크린 인쇄와 오프셋 그라비어, 특수 인쇄 등 광주 지역 인쇄업과 전후방 연관 기술 제품 분야 제조 중소기업이 참여 가능합니다. 광주 지역 인쇄기업은 천여든여섯 개로 호남 최대 집적지인 동구 서남동 인쇄거리에만 삼백십여 개가 집적화돼 있지만 인쇄업계는 혁신성장의 돌파구가 필요한 실정입니다. 선정된 기업에는 기술 지원과 디자인 등 제품 고급화, 시제품 제작, 국내 해외 전시 참여, 홍보 마케팅, 시험 인증 등이 지원됩니다. 이상 인공지능 아나운서가 읽어주는 남도일보 뉴스였습니다.
남도의 눈으로 새로운 남도를 봅니다. 남도의 창으로 더 큰 세상을 봅니다. 깊이 있는 생각으로 흔들림 없이 시대의 아침을 열어온 남도일보. 균형 잡힌 시선으로 여론을 주도하고 올곧은 신념으로 시대를 대변하는 뉴 저널리즘. 지역민과 함께하는 참다운 뉴스미디어. 중흥미디어 그룹 남도일보.